알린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 교전 개시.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Oh, what the fuck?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내가 몰지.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내가 운전한다.
목표 객실. 위치를 확보하라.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잘했다.
내가 운전한다.
내가 운전한다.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내가 운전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내가 운전한다. 내가 운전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내가 운전한다. 상태 괜찮군.
시간이 다 됐다. 지역을 중단한다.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잘 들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다시 전장으로 보내. 상자 위치 확인. 당장 확보해. 무인 정찰기. 목표가 갱신되었다. 다음 지역. 목표가 갱신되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라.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공습 목표 표시.
여기는 로저 0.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현상금 목표 발견. 처리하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상태 괜찮군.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가스가 온다. 적 정밀 공습이다. 엄폐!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이제 괜찮아.
5명 남았다. 마무리해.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으로 진입한다. 승리했다. 놈들에게 제대로 쓴맛을 보여.